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피습 이후 부산대병원에서 서울대병원으로 헬기 이송된 것과 관련해 국민권익위가 특혜가 있었는지 조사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남화영 소방청장은 소방청 매뉴얼상 문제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정승윤 권익위 부위원장은 정부 서울청사 브리핑에서 부정청탁과 특혜 제공 여부를 조사해달라는 여러 건의 신고가 접수됐다면서 공정하고 투명하게 확인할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남화영 소방청장은 정부 세종청사 기자간담회에서 소방헬기 전원 판단은 의사가 하는 것이고 의사가 반드시 같이 탑승하게 돼 있다면서 그런 조건이 맞고 요청이 오면 소방헬기는 무조건 가고 매뉴얼상 문제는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지난해 응급헬기를 이용해 병원을 옮긴 수는 백육십이 건이라면서 이 중 삼십 퍼센트 정도가 지방에서 서울로 전원했다고도 덧붙였습니다.